예, 성도 여러분 밤사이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찬송가 433장, 433장, 예전 찬송 490장입니다. 433장, 예, 예전 찬송 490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찬양드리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2025년 8월 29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창세기 8장 1절에 7절입니다. 창세기 8장 1절에 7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8장 1절에 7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11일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아멘. 예, 노아 홍수 사건에 있어서 창세기 8장은 참 중요한 장이죠. 이제 온 인류가 땅에서 호흡하는 모든 생명체가 홍수로 목숨을 잃은, 죽임을 당한 그 뒤에, 그런 사건 뒤에, 홍수 사건 뒤에 하나님 배려로 또 물이 그쳐지고 지면이 회복되는, 이 땅이 회복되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창세기 7장은 앞에 있는 홍수 사건이 있었던 창세기 8장은 앞장 7장에서 인류 멸망의 날이 기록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8장은 그 멸망당한 인류가 하나님 은혜로 새롭게 태어난 그런 날을 언급한 은혜의 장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7장 앞부분의 창세기 7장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의 모습을 보여준 사건이라면, 이 8장은 부패한 세상과 인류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회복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확장될 것을 예언하는 그런 사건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렇게 이해하죠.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한 채 인간들의 잘못된 영광과 또 타락한 만족만을 추구하는 인간들에게 철저히 보응하시지만, 한편으로는 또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계속 실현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섭리를 거두지 않으신다. 진노 중에도 긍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게 오늘 8장에서 보여주시는 홍수 그친 뒤에 노아 가족을 생각하시고 기억하시고 또 그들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속성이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 또한 이 하루의 삶뿐만 아니라 이 호흡이 끝나서 하나님 나라를 끌 때까지 이 오늘 본문에 보여준 하나님의 관심과 보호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 은혜로 또 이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1절 보시면 가장 중요한 말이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어떻게 했다고 기억하셨다. 하나님이 기억하셨다. 이게 너무 중요한 말입니다. 이 기억하셨다는 게 뭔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가지고 홍수 내려가지고 온 인간들 다 죽이고, 아이고 이제 속 시원하다. 인간 다 심판했다. 아까 시간 지나다 보니까 방주에서 노아가 생각나서, 아, 내가 노아가 있었지, 이렇게 기억했다는 뜻일까요? 히브리어로 기억한다는 말이 자칼인데, 자칼. 동물 이름 자칼과 발음이 같은데요. 그 새긴다는 뜻인데, 새긴다. 그 하나님 잊었다가 다시 기억한다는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새겼다는 거예요. 오늘 노아와 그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하나님 가슴에 새기고 계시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하나님 기억하신다는 말은 늘 염두에 두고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홍수가 계속 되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노아와 방주에 있는 생명체를 기억하셨고, 홍수가 그친 뒤에 방주가 이제 정처없이 떠돌아다니는 그 상황에도 그들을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정과 그 짐승들을 위해서 다 그 다음 행하실 단계적인 하나님의 계획을 다 생각하셨다. 그게 기억했다는 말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참 하나님께 불충하고 무지한 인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배은망덕하게 행동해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식들 다 기억에 두고 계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제가 자주 드린 말씀처럼 우리가 살다 보면 죄도 짓고 실수하죠. 누구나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대로 망하고 넘어지더라도 하나님 앞에 와서 넘어지세요. 왜? 하나님 은혜가 있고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드디어 방주가 그치고 이 하나님이 회복되는 역사를 볼 텐데 짤막하게 이 방주 전체 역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방주로 들어가기 시작한 날은 홍수 나기 일주일 전에 들어갑니다. 방주가 언제 시작되냐면 죄송합니다. 홍수가 언제 나서 지금 세상이 심판을 받냐면 노아 600세 되던 해 2월 17일째입니다. 2월 17일. 그걸 좀 기억해 주십시오. 노아 600세 2월 17일. 비가 그때부터 40일간 계속 내렸습니다. 근데 물이 얼마나 있었는가? 그건 정확한 날짜를 알 수 없습니다. 방주가 아라랏산에 멈춘 게 7월 17일, 150일째, 홍수 시작 150일째 아라랏산 정상에 멈췄다는 거예요. 근데 산봉우리가 이제 물이 내려가는 게 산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한 게 그 뒤로도 또 한 두어 달 지나서 두 달 반 지난 10월 1일 날, 그러니까 224일째입니다. 비 오고 224일째 이 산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40일 지나서 까마귀 내보낸 게 오늘 본문이라고요. 그게 홍수 264일째죠. 7일 후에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그 271일째고요. 두 번째 비둘기를 내보내는 거. 그 278일째입니다. 또 일주일 뒤거든요. 또 일주일 뒤에 세 번째 비둘기를 내보내요. 그 285일째입니다. 근데 그때는 비둘기가 안 돌아오죠. 그리고 지면에 물이 그친 거는 노아 601세 되던 1월 1일 초하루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1월 1일 초하루 첫날에 물이 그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주 시작하고 314일째입니다. 땅이 마르기 시작한 건 노아 601세 되던 해 2월 27일입니다. 노아 600세 되던 해 2월 17일 날 홍수 시작됐고 노아 601세 되던 2월 27일입니다. 그 날짜가 딱 같으면 외우기 쉬울 텐데 10일 데려가지고 2월 27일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370일째, 방주 370일째 땅이 마르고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막 이거 다 외우긴 힘드시겠습니다. 스토리를 좀 그래 아시면 좋겠습니다. 순서를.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이 지구의 물을 마르게 하시고 홍수 가득 찼는데 이게 땅이 말라야 될 거 아닙니까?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람을 일으켜서 수분을 증발시켰다. 많은 바람을 부셨다. 바람을 땅 위에 바람을 불게 하셨다. 그래서 물이 줄어들었고 또 깊음의 샘이니까 밑에 이제 지하수 같은 거 분출하는 거 막았다는 거죠. 하늘에 비도 그치고 뭐 바다 해일을 하는 것도 멈추게 하고 그렇게 해서 지구의 물을 감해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지구를 향한 심판을 마무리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나타나는 자연현상 아니겠습니까? 이 대홍수가 발생했던 것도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였던 것처럼 홍수 심판을 끝내고 땅이 본래대로 회복되는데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이 이렇게 작동하고 있었다. 그걸 본문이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이게 하는 주체자이기 때문에 온 피조세계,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 모든 삶의 주도권 운행하시는 힘을 갖고 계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받은 우리 피조물 된 우리들은 순간적으로 이해하면 파괴와 부패와 멸망만 있는 것 같은 인간의 우리 삶이, 그러나 하나님 차원에서 보면 어쨌든 하나님은 그래도 이 세상을, 인간의 삶을 운행하고 계신다. 그걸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손에 계신다. 그게 결국 하나님 최선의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걸 늘 기억하시고 삶이 고달프고 힘들어도 주님 은혜 안에 머무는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지가 이제 비가 그치고 물이 감하기 시작할 때 노아의 탄 홍수가 어디 머물렀다 되어 있습니까? 성경은 아라랏산입니다. 아라랏산. 근데 아라랏산이 어딜까요? 뭐 상식적으로는 지구상에 제일 높은 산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고 학자들 가도 많이 투쟁했습니다만 지금 가장 보편적으로 인정받는 곳은 아르메니아입니다. 아르메니아. 이 아르메니아가 중요한, 아르메니아 산에 가면 방주산이라고 한 해발 5100m 정도 되는 있습니다. 산. 그게 에리산이라고 있는 산이 있는데, 그 아르메니아가 왜 중요하냐면요, 인류 역사상 최초로 기독교 국가가 어느 나라인지 아십니까? 우리 흔히 로마가 뭐 기독교를 공인해서 기독교 국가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그 로마에서 기독교 공인한 게 313년이고요. 그건 그 공인만 했습니다. 공인. 근데 최초로 기독교 국가, 우리나라는 오늘부터 기독교를 국교로 한다라고 한 나라 아르메니아입니다. 아르메니아. 그게 언제냐? 301년입니다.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방주가 머물렀나 봐요. 그 방주 머물렀다는 그 역사적 전통을 계속 갖고 왔기 때문에 이게 기독교 국가가 가장 먼저 된 것 같아요. 자, 방주에서 맨 처음 나온 짐승이 뭡니까?
아라랏산에 도착한 지 113일이 지난 뒤에 창문을 열고 최초로 까마귀를 날려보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중동지방 팔레스타인 아라비아인들은 예언하는 새로 생각합니다. 까마귀를 예언하는 새로 생각했어요. 우리 한국인들은 까마귀가 흉조입니다만, 그래서 서양에서는 길조입니다. 예언하는 새니까. 특히 기상, 이 날씨를 알려주는 예언자라고 불려져 있습니다. 이 까마귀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엘리야에게 떡과 물고기, 고기를 공급했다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까마귀는 맹금류입니다. 썩은 음식물, 썩은 동물 먹는 맹금류라고요. 그래서 모세율법에는 까마귀는 부정한 동물로 취급이 되고 있습니다. 까마귀를 내보낸 이유가 뭘까요? 물이 감했는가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본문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까마귀가 날아 왕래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까마귀가 왕래했다는 표현이 이제 히브리어 애매해서 까마귀가 나갔다가 방주에 다시 들어왔느냐 아니면 그냥 가버렸느냐 설들이 많습니다. 그 70인역 성경은 까마귀가 방주에서 나가서 돌아오지 않았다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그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 자체가 애매하니까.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는 까마귀가 돌아오긴 했지만 이 산봉우리나 이런 데 이제 그 사람 시체도 있을 거고요. 죽은 동물들 사체가 있으니까 먹을 게 많잖아요. 먹을 게 많아. 그걸 먹을 걸 제공해 줬기 때문에 방주에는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고 그냥 집에만 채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기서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았다는 견해를 따른다면 만약에 땅이 마를 때까지 육지 주변을 배회한 것이겠죠. 그 노아가 까마귀를 날려보낸 목적은 이 땅이 말랐는지 알아보기를 원했었는데 이 까마귀는 그 목적에 부합하지 못했습니다. 그 실패한 거죠. 그래서 까마귀 행동에서 보여지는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영적 교훈. 까마귀는 이 방주 안에 다른 모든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생명을 보존받는 은혜를 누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살아남았겠죠. 근데 까마귀는 노아와 방주를 해서 아무것도 안 했다. 아무것도. 그런 지면에 물이 감한 사실을 알아보려는 노아의 요구에 불성실했고 실망만 시켰어요. 나중에 비둘기는 올리브 감람나무 잎이라도 물고 왔는데. 그래서 교회도 그런 교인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 그러면 안 되겠죠. 한 교회 예수님의 몸에 대해서 서로 섬기고 사랑으로 이웃에 고통받는 사람 돌아보고 무엇이 필요한가 희생하고 그런 존재로 살아야 된다. 안 그러면 계속 요구만 한다고요. 그 성경은 그렇게 이기적이고 옹졸한 교인들의 삶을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예수님 가르침뿐만 아니라 성경 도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요구에 무관심했던 이 까마귀는 썩은 고기를 먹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이 자칫하면 세상에 썩어져 없어질 명예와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존재가 될 수 있다. 이게 이제 까마귀가 주는 교훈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방주에 일어난 역사를 중요하게 보셨는데 하나님 은혜로 비가 그쳐지고 또 물이 감해지고 드디어 정착하게 되는 그 과정에 모든 섭리는 하나님 손에 딸려 있었다. 오늘 우리 하루도 삶도 방주의 삶처럼 정처 없이 떠돌아다닐 줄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인도하심을 주관하심은 하나님이시다. 그걸 여러분 늘 기억하시고 이 하루의 삶도 하나님이 돌보신다. 그런 신앙 고백으로 복되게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기억하심으로 그들을 하나님 가슴에 새기심으로 그들의 보호와 안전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삶 속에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위로와 사랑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함께해 주시고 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러 새로운 생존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홍수로 멸망당한 세상이지만 다시 회복과 새로운 세상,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이 귀한 하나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기업에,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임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결코 까마귀 같은 교인은 되지 않도록 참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머리가 된 몸된 교회로 세워져가고 자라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교회에 헌신하고자 하는 교회가 되어가고자 결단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또 지금도 하나님 위로가 필요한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 병상에 있는 모든 자들 위에 또 큰 수술을 위해 회복 중인 성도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께 기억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